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네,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참깨를 심는 시기에 맞춰갖고 심는 시기랑 그리고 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숙을 위한 심는 방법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현재 제가 이제 여기다가 지금 참깨를 심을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보통 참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우리가 비닐을 피복을 해서 심어야 수량이 또 많이 나와요. 그리고 참깨를 심는 시기는 보통 우리가 한 5월 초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말 혹은 늦게는 6월 초도 뭐 하는데 보통은 5월 초중순이 가장 적기라는 걸 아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심는 때 품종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뭐 가지깨라든지 수지깨라든지 황금깨라든지 여러 가지 깨들이 있는데 지역 특색에 잘 맞는 환경에 품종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적도 기름을 짤 건지 생으로 팔 건지를 생각을 하셔갖고 품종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참깨를 제가 다 심었는데 참깨를 심는 간격은 우리가 이제 참깨를 돌돌돌 굴리는 그런 파종기가 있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손을 콕콕 눌러주는 이런 파종기가 있고, 뭐 베스트 파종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런 걸 씁니다. 써서 깊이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들어갈 때 참깨는 깊이 들어가는 게 한 2cm 내외로 정도만 들어가면, 너무 깊게 들어가면 얘네들이 올라오는 게 힘들다 보니까 한 1cm 정도만 들어가도 참깨는 잘 올라와요. 그래서 깊이는 그렇고, 간격은 우리가 외줄로 한 줄로 했을 경우에는 15cm에서 25cm 내외로 정도만 심으시면 됩니다. 보통은 한 15에서 20 정도 해서 우리 포기 간격을 이제 그렇게 심으시면 되고, 저같이 이제 수확량을 좀 많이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요 포기 간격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포기 간격, 저는 대각선으로 면적당 많은 양으로 수확하기 위해서 대각선으로 심고 될 텐데, 요 대각선으로 간격은 한 20cm에서 30cm 정도 간격입니다. 뭐 작게 하시는 분들은 15에서 20으로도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규정을 하는데, 보통 한 15에서 한 25cm 내외로 하시면 되고, 너무 또 넓게 했을 경우에는 얘네들이 또 쓰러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10cm는 너무 또 솔직히 솔아요. 좁다 보니까 기본적인 15에서 25cm 정도 되는 사이즈로 맞춰 갖고 1열이든 2열이든 그런 간격으로 해서 심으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그 심는 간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제가 이제 참깨를 보시면은 이렇게 참깨를 요 안에 있습니다. 그죠? 참깨를 여기에 넣고 그리고 한번 참깨가 나오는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참깨가 나오죠, 그죠? 참깨가 나옵니다. 나오면은 1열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간격을 한 15에서 한 25cm로 맞춰 갖고 가시면 되고, 저같이 이제 지그재그식으로 가실 분들은 이렇게 한 대각선하고 대각선 간격이 한 20cm 에서 많게는 25cm, 저는 한 20cm 정도로 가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보이시죠? 그리고 깊이는 너무 이게 많이 누르면 애들이 깊이 들어가요. 그래서 누르실 때도 한번 보시고 한 1cm에서 2cm 내외로 들어갔는지 보고, 그리고 이거를 하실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지금 파종기가 한 번씩 보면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보시고 눈으로 잘 들어가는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이거를 심으셔야 됩니다. 예, 심고, 그리고 이제 밑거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참깨나 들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고추에 들어가는 그런 양만큼 안 넣더라도 참깨들은 잘 자라요. 근데 넣어주면 좋아요. 그래서 보통 고추에 들어가는 거름의 3분의 1 정도만 넣어주시면 딱 좋습니다. 보통 들어가는 거름이 NPK 화학비료는 기본적으로 넣어주시고요. 유박이라든지 발효된 퇴비를 넣어주시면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둑 같은 경우에도 이런 원형 그 두둑보다는 이렇게 평평한 두둑으로 관리기를 이용을 해서 해주시고, 두둑 높이도 기본적으로 한 20cm 정도는 올라와야 돼요. 상단에는 한 40cm 정도, 예, 40cm, 밑에는 한 60에서 한 70, 뭐 그런 정도로 해서 우리가 두둑을 성형을 해주시면은 참깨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 요때 이제 심어주고, 그리고 또 심을 때는 비가 오기 전에 두둑이라든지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심고 다음날 비가 왔을 경우에 물을 안 줘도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이게 가뭄 들 그런 시기 하지 마시고, 비가 이제 그 지역에 맞춰갖고 온다 하면은 그때 미리 만들어 놨다가 비 오기 전에 해주시면은, 예, 참깨를 키우는데 아주 좋은, 예, 방법으로 물을 주지 않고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심는 시기는 5월 초 중순이 가장 적합한 시기고요. 그리고 참깨의 품종 선택을 잘 하셔갖고 수확량이 많이 나오는 그런 깨 품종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심는 간격은 포기당 포기 간격은 15에서 25cm 내외로 한 15에서 20cm 정도로 해주시고, 깊이는 참깨 들어가는 깊이는 한 1cm에서 2cm 내외, 골로 깊이로 넣어 주셔야 올라올 때 덜 힘듭니다. 그리고 두둑은 보시다시피 높이는 20cm 정도 되고, 그리고 상단은 한 40cm, 짧게는 30이면 좋은데 한 40, 그리고 제일 밑에 부분에 그 두둑은 보통 한 50에서 60 정도, 그렇게 성형을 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참깨 농사를 짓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G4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